공사기간 2018년 4월부터 2020년 5월. 이게 지하 3층, 지상 15층. 저쪽에 군자역 쪽에 있는 저게 20층입니다. 이쪽에 군자역 건너편 스테이더 디자이너스 군자 오피스텔. 아, 이름이 복잡하네. 이것도 거의 한 20평 되겠는데? 중앙농협인 이 오피스텔은 원래 이 자리가 교수 자리입니다. 이것도 거의 한 20평 되겠고요. 이 앞쪽이 사거리고요. 이쪽이 군자역 사거리 쪽이고요. 이게 15층입니다. 15층. 저쪽이 군자, 여기 사거리 지나서 군자역이 여기서 300m 되고요. 여기는 군자동 가구거리고요. 앞에 보인 게 정익제이 타워 1차. 이쪽에도 앞에 사거리 여기 주유소 자리고요. 이쪽에 지금 신축 공사하고 있고요. 여기서 앞쪽에 200m 앞에 군자.
군자역이 있고요. 이게 2차네요. 군자역 정립 제2타워 2차 15층이고요. 저쪽에 있는 게 20층이고요. 이쪽이 세종대 여기서 500m 가면 세종대가 있고요.
자전거 도로가 끊겼습니다.
저 앞쪽이 군자역이고요. 아, 군자교고요. 여기는 원래 군자 가구거리입니다. 이게 호텔이고요. 아, 소나무를 심어놨네. 아, 엄청 큽니다, 호텔이. 이 앞쪽이 군자교고요. 호텔 뒤쪽. 와, 이 공터 뒤쪽에, 빌딩 뒤쪽에 엄청 크네요. 이게 호텔 뒤쪽이고요. 파킹. 아, 여긴 다 엄청나네. 리버터. 이거 다 건물 리바트 건가? 이쪽이 군자교 앞 사거리고요. 왼쪽으로 가면 하양사거리, 오른쪽으로는 동곡 사거리. 오른쪽 빠지면은 직진하면 장안평역이고요. 오른쪽으로 동부간선 들어가 있고요. 저쪽은 군자역입니다. 5, 7호선 한성역 군자역. 이쪽이 군자교 옆입니다. 군자교 옆 군자동.